안녕하세요. VCG입니다. 여러분의 콘텐츠를 통해 수익 창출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슈퍼챗과 슈퍼스티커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좌측에 수익 창출로 들어갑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슈퍼챗 항목이 있는데요. 우측 상단에 사용 설정을 체크해 줍니다. 다음은 스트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수정, 실시간 채팅에서 사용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다시 보기도 클릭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수익 창출을 선택해 줍니다. 수익 창출은 구독자 1000명 이상이 되어야 가능합니다. 자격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에서 수익을 창출해야 하며 서비스가 제공되는 지역에 거주해야 합니다. 실시간 채팅 사용을 체크하시고 공개인 상태에서 저작권 문제가 없다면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CG였습니다.